응, 조금만 시간 좀 빌릴게.
시간 좀 빌릴게.
그래 와서 군을 떼고 가라.
<laughs> 군 떼고 가 오늘 군 떼고 가. <laughs> 야, 군 떼고 간다는 말 오랜만에 듣는다 야.
그래.
진수 성찬이네.
잘, 어기 잘했지.
<laughs> 응.
응? 군을 떼고 가니까 됐지.
군 떼고 가 오늘. 행복하게 먹어.
먹을 땐 항상 행복해요.
너 여기 아주 단거리더라. 이?
네.
어,
누구 또 와?
어, 또 와. 우와, 감자 막가리 또, 감자떡, 감자떡. 우후. 오늘 이거 다 먹고 나가자. 이.
근데 어차피 씹으면 시체가 돼.
시체 많이
<laughs> 그래, 음식 맛이 어떠냐?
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물어보면
<laughs> 빨리 씹어 삼키라. <laughs> 야, 성경아, 너 머리 좀 매라.
김장을 닮아서 다시 곱하기는
매라고요?
응. 안 매도 돼? 괜찮아.
끈이 없어요, 언니?
꿈까지 왜 가집다네.
지.
나 떡 원래 안 좋아하는데 되게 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. 이 두부를 금방 튀겼나 보다. 그쵸? 맛있어요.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천천히 먹어. 언감자떡입니다. 언감자떡 이제 한번 볼게요. 언감자떡에는 팥도 들어갈 수 있지만 우리 북한 분들은 매콤한 야채를 넣고서 이렇게 만듭니다. 엄청 맛있거든요. 한번 얼마 질긴가 보세요. 오, 오, 끊어지지도 않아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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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끊어지지도 않아요. 자, 가위로 잘라서 볼게요.
자, 가위로 자르면요, 여기 이렇게 양배추 속이 있어요. 매콤하게 했거든요. 예, 양배추를 볶아가지고 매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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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콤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그 매운맛이에요. 매운맛도 기분 좋은 매운맛이에요. 예. 맛있다. 쫄깃함 보세요. 이게 끊어지질 않아요. 자, 이거는 순대예요. 순대.
아, 먹어 얼마나
찹쌀. 찹쌀에 시래기랑 고기랑 갈아서 이렇게 먹기 좋게 만들었는데요. 찹쌀 순대는요, 지금 그 속초 아바이 순대, 저 아바이 무슨 찹쌀 순대라고 말하는데, 거기 순대는 지금이 다 짬뽕이 돼서 진짜 북한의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. 진짜 우리가 원하던 그 맛이 아니고 우리가 먹던 그 맛이 아닌 거예요. 완전 짬뽕이 돼버렸어요. 집집마다 다녀보면 순대의 자기만의 그 특이한 맛이 있어요. 근데 이 맛이 정말 우리가 고향에서 잔치 때, 결혼식 때 얻어먹던 그 순대 맛이에요. 너무 맛있거든요. 제가 오늘 순대 보세요. 맨 처음에 한 접시를 시켰어요.
빨리 먹어.
너무 맛있어서 지금 다 먹고 한 접시 더 시켰어요. 이렇게.
언니 앉아.
예.
괜찮아. 빨리 앉아서 먹어.
그래서 두 접시가 됐어요. <laughs> 순대를 지금 셋이서 두 접시. 이게 한 접시 1kg씩이에요. 지금. 예, 셋이서 지금 이거 제끼려고 <laughs> 접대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
아무래도. 그러면은 스템셀 라인 하나 하고요.
빨리 먹어.
스템셀 라인
여기 바로 찰떡인데요.
셀룰로 스타일로 스템셀 라인 5장을 하면 해결사를 더 말씀이시잖아요.
직접 절구에 찧어서 이렇게 만드는 떡이에요. 겉에는 깨가루예요. 깨.
너무 맛있다, 진짜.
깨를 넣고 깨를 간간하게 간을 맞춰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나 이런 깨 맛 처음 봤어.
스템셀 라인
진짜 이런 떡 맛 처음 봤어요.
네. 아, 그러면 스템셀 라인 5개, 코코넛 라인도 3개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견적서를 네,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
맛있어.
아니, 쿠팡에 보니까 이순실 떡이 막 나오더라.
떡도 팔아 그래도 우리는 이런 떡이 아니니까 떡도 순대도 두부밥도 다 손맛이 가게하기 때문에 누구의 맛에 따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 집에 가면 이 집에 특이한 맛이 있고 저 집에 가면 저 집에 또 특이한 점이 있고 그래.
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맛을 보고 가서 또 뭐 어디 바꿀 것이 바꾸고 그래요?
그렇지.
탐방한 거네, 그러니까.
음식 탐방.
<laughs> 탐방한 거네.
나는 잘 먹어. <laughs> 아, 완전히 맛있나.
그렇게 하면 안 보일 것 같은데.
보인대요. 보인대요.
그 안에 국수가 안 보이잖아요. 그릇이랑 계란만 보여.
이거 좋은 걸 찍어야 되는데 좋을 줄 알죠, 이렇게.